자, 이번 경기도 엄청나게 큰 이슈와 화끈한 경기죠. 대한민국 김인성, 난딘에르덴 선수와 박시원 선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. 네, 이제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오늘 김인성 선수 기분이 좋은가 봐요. <laughs> 자, 라이트급 토너먼트 결승 진출 결정전 박시원 선수와 난딘에르덴 김인성 선수입니다. 자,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손 들어주세요.
박시원 선수 영상에서 보니까 약간 감량 <laughs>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? 지금 컨디션은 어떠신가요?
컨디션이 괜찮은데 만나는 사람마다 다 물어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 감량 뭐 잘 하고 있고요. 뭐 체중이 많이 나가는 건 사실인데 뭐 여태까지 실패한 적도 없고 이번에도 실패할 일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만 물어보십시오. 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상대 일단 오카 선수 이렇게 만나시게 됐는데 어떠신지, 어떤 경기 좀 해보고 싶으신지.
사실 자주 보는 사이여서 큰 감흥 없고요. 상대를 만났으니까 그냥 이길 생각만 하고 있고, 제가 모든 분야에서 사실 압도적으로 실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기력도 1라운드에 끝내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 1라운드에 끝날 것 같아요. 예. 타격이 될 수도 있고요. 뭐 그라운드가 될 수도 있고, 오카 선수가 이제 피니시율이 좋다고 하는데 저도 최근 경기 보니까 최근 5경기 다 1라운드, 4개가 1라운드 KO더라고요. 1라운드에 끝날 것 같습니다.
네가 끝나는 거야? 어떻게 형이 끝난 거야? 네가?
제가 이기죠.
아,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닌 것 같아. 너는 아무튼 죽고 살 빼면서 죽든지 아니면 살 빼고 나서 형 손에 죽든지 두 가지 하나.
아니, 이왕 그 오카 선수 말씀하신 김에 방금 이제 좀 자신감 있게 뭐 어떤 걸로도 이긴다고 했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좀 아까 이제 좀 방금 짧게 얘기하셨는데 좀 더 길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<laughs> 우리 아까 시원이도 말씀하셨잖아요. 우리 가까운 사이라 자주 보는 사이라 뭐라고 뭐 도발할 말은 없고 그냥 경기일 때 잘 했으면 좋겠고 저는 100% 자신 있고 관장님 시킨 대로 다 잘 하고 있고 물론 1라운드 KO죠.
1라운드 안에.
네네네.
옆에 있는 이정현 선수가 약간 타격으로 뭐 어떻게 될 거라고 막 그냥 그때 둘이 그 태국에서 훈련할 때 장난처럼 얘기하셨는데.
사실 펀치가 남다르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직 사실 다운 돼본 적도 한 번도 없고 KO 된 적도 사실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안 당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실력 차이가 사실 많이 난다고 생각해서 뭐 그런 큰 주먹을 맞을 것 같지도 않고요. 그리고 뭐 사실 객관적인 이런 전력을 봤을 때도 옥화 형이 뭐 17승, 18승 이렇게 승리가 많지만 패도 한 10패 되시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번에 패 하나 추가할 것 같고요. 뭐 제가 이겼던 선수들 사실 박승모 선수나 여재호 선수한테 다 한 번씩 옥화 형님은 졌거든요. 예, 저는 그 선수들을 다 압도적으로 이겼고, 그래서 제가 뭐 사실 압도적으로
이번에 그냥 맞아보자. 씨.
예, 한번 맞춰보십시오.
아, 기분 나빠. 씨.
이 오카 선수한테 질문이 있는데요. 카밀 선수의 grappling은 이미 겪고 본 상황인데 박시원 선수하고 비교하면 누가 더 그라운드가 좋다고 생각하시는지.
아니, 카밀 선수는 100% 피니시였고 시원이는 또 그라운드 잘하고. <laughs> 근데 저도 카밀한테 submission 안 걸렸으니까 저도 잘하지 않을까. 그래서 시원이랑 grappling이든 타격이든 한 25년째니까 25년 격투기라는 이런 직업을 했으니까 이제 보여줘야지. 감사합니다.